삼성전자가 Adding One More Dimension을 주제로 삼성 파운드리 포럼 이공이일을 온라인으로 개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번 포럼을 통해 GAA 기술 기반의 삼 나노와 이 나노 공정 양산 계획과 십칠 나노 신공정 개발 등을 소개하고 공정기술과 라인 운영, 파운드리 서비스를 한 차원 더 발전시켜 빠르게 성장하는 파운드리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 최시영 사장은 기조연설에서 대규모 투자를 통해 생산 역량을 확대하고 GAA 등 첨단 미세 공정뿐만 아니라 기존 공정에서도 차별화된 기술 혁신을 이어갈 것이라며 코로나십구로 인해 급격한 디지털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고객들의 다양한 아이디어가 칩으로 구현될 수 있도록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삼성 파운드리 포럼 이공이일은 역대 파운드리 포럼 중 가장 많은 오백 개사, 이천 명 이상의 fabless 고객과 파트너들이 사전 등록하며 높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GAA 기술은 전력 효율과 성능, 설계 유연성을 가지고 있어 공정 미세화를 지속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GAA 기술을 삼 나노에 도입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 나노 이 세대, 이천이십오 년에는 GAA 기반 이 나노 공정 양산 계획을 밝히며 차세대 트랜지스터 기술 선점에 대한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의 독자적인 GAA 기술인 엠비씨펫 구조를 적용한 삼 나노 공정은 핀펫 기반 오 나노 공정 대비 성능은 삼십 퍼센트 향상되며 전력 소모는 오십 퍼센트, 면적은 삼십오 퍼센트 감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삼 나노 공정의 경우 안정적인 생산 수율을 확보하며 양산을 위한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는 비용적인 측면에서의 효율성과 응용 분야별 경쟁력을 갖춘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 핀펫 기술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으며 이번 포럼을 통해 핀펫 기반 십칠 나노 신공정을 발표했습니다. 십칠 나노 공정은 이십팔 나노 공정 대비 성능은 삼십구 퍼센트, 전력 효율은 사십구 퍼센트 향상되며 면적은 사십삼 퍼센트가 감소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평면 트랜지스터 기반의 이십팔 나노 이상 공정을 주로 활용하는 이미지 센서와 모바일 디스플레이 드라이버 아이씨 등의 제품에도 십칠 나노 신공정을 적용할 수 있어 다양한 응용처로의 확대 가능성도 선보였습니다. 또한 삼성전자는 기존 십사 나노 공정을 삼 점 삼 볼트 고전압, 이엠램 지원 등 엠씨유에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을 개발해 아이오티와 웨어러블 기기 등 핀펫 공정의 응용처 다변화를 지원하며 팔 나노 알에프 플랫폼의 경우 파이브지 반도체 시장에서 육 기가헤르츠 이하 밀리미터 웨이브 제품에서의 리더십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파운드리 고객과 파트너사의 생태계 강화를 위한 세이프 포럼을 십일월 온라인으로 개최할 예정입니다.